아, 현재님 진짜. 아, 미안합니다. 아니, 고맙기도 하고.
아, 아니, 아니, 아니,
우리를 너무 얕봤어. 아니,
혹시 뿌찌님 혹시 리스폰스
둘이 합쳐서 삼천육백인데 이걸 어떻게 이기신다는
님 별풍선 열 개
해주실 수 있나요?
거야, 진짜.
감사합니다.
아 진짜 다시 한, 다시 이겨.
아, 아,
덕선아, 오버 좀 올려줘, 오버 좀 올려줘. 오버 좀 올려줘.
티니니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변난지원금 개맛있고.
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이길 건데.
빌런 추르륵, 추르륵.
일팔일사의 육 빌드 빡세네요.
진짜 혹시 찐막 쌈페 형님.
아,
재영스 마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이, 여기 오버가 와버렸네요.
마지막 작은 콩
나이스!
아, 나이스.
아 그냥 코닥이 날걸 괜히.
아, 근데 호선이 오빠도 하자는데?
패러독스 한 방 남았다.
마지막 도전할 거야 진짜.
아, 진짜?
합니다.
스미마세, 현재콘!
미니 복사가 된다고.
아, 진짜 너무 미안해. 어떡하지?
아, 이런 거, 이런 거 처음 당해보셨죠?
아, 어떡해.
<laughs>
아 배터리 바로 지을걸. 씨.
아, 너무 좋았다.
왜 기지 제대로 안 봤지?
깔끔했다.
깔끔해.
저는 어 현재처럼 야비하게 저런 거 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또, 또 하는 거야?
미니 변덕구로 닉 바꾸자.
아, 이번에는 저기 호사님이랑, 오케이.
호선님. 어.
그냥 뮤컨으로 조지자.
배터리 지었으면 그냥 막는 건데.
어, 그래. 양방뮤컨.
어, 양반. <laughs> 아, 진짜 개꿀 때리네.
꾸찌 공칠삼공님
자 여기 이제 spire spire 이제 대놓고 선언했거든요.
뚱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근데 뮤탈을 못 막는다. 최호선한테 하는 소리 할게요 진짜.
현재도 진짜 김윤중 닮아가는구나.
아까 채팅창으로 얘기했거든요. 양방 뮤컨 보여준다고.
원빈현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막말로 나한테 오드론 한다 선언했으면 무조건 막았죠.
아쉽습니다. 다 이긴 게임 기살려주는 거 다 보였어요. 측 삼백 개 누구 고를 거야.
승자 X 삼백 개 누구 고를 거냐고요? 여캠 고르겠습니다. 최호선 믿음이 안 가네 지금 보면. 이거 봐봐 이거 지금 삼 터렛 정도까지 안전하게 지어줘야 돼 지금. 삼 터렛 정도.
너 저 본진 쪽 한번 털어줄래? 언니가 여기 barrack 잡을 테니까.
그렇죠. 이렇게 깊숙이 파지고. 아유 진작 박았어야지. 말했죠. 진작 삼 터렛 박았으면 이런 뮤탈 엄두를 못 냈는데. 아유 최호선 최호선 칠십오 원짜리는 아끼지 말고 일단 박아야 돼. 이 대일 할때. 아유 두드려 맞기만 하고 있네. 메딕 지금 많아 다 했죠. 고칠 수가 없습니다. 이 양반 뭐야 나가지도 못하는데 말이니?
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당신도 돈 아끼려고 쉴드 배터리 안 박았잖아 이 양반아. 크크크.
야, 이 양반 무슨
스나인 개갱끼님 별풍선 한 개
나이스!
테란은 그래도 이제 토스보다 조금 더 수비하기 좋은데
감사합니다. 동주님 동주님 역캠들이 러닝보다 에이피엠 더 빠른 게 맞는 건가요?
뭐 막지도 못해?
야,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, 앞마당? 어, 감사합니다.
추하다 추해 지질이?
<laughs>
이거는 가능성이 없어요. 나는 그래도 가능성이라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리가 가능했는데
아, 또 지지리를 외치시네.
부평 이 동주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뮤컨 연습 오지겠네.
큐, 밑줄 티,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지지리 삼 번 외치신 분.
아니, 리스폰 한 번만 해주실 분 계신가요? 아, 이제 이해했어. 이제 하는 방법 이해했다. 어, 이제 이해했어.
형은 약간 가능성이 안 보이는데요?
부평 이 동주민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그쵸? 저도 이제 느꼈는데
암식포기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이게 역캠이라고 형이 너무 무시한 게 안전하게 삼 터렛 정도는 기지에 박고 마당도 안 털리고 barrack 쪽에 마린을 세워두면 되거든요.
이기면 두 통개 지면 사비콜.
이게 지금 우리가 방심해서 일어난 일이라서. 그쵸?
신하인 개갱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지금 제 말을 잘...
이 양반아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닌데 뮤탈컨 에이 큐 밑줄 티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! 최호선 최고의 자리입니다.
또캐리 또캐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최고의 자리는 뭐냐? 마당에서 입구를 막을 수 있거든요.
옥둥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사대영 개떡실신 당하고 훈수라.
이게 진짜 방심해서.
흑. 임진묵 아이디 키키키키키키. 원빈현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저녁이 통신
여보세요?
변디코 기억꺼꺼.
반갑습니다.
와, 근데 내가 진짜 내가 테란 다시여도 이길 수 있어.
그건 린정이야.
테란
아니 씨,
신하인 개갱끼님
다시는 입구를 막을 수 있는 건 진짜 이거는
이거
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무조건 십오 커맨드도 할 수 있고 잘 찔 수
희망은 시골의
린정
있습니다, 여러분.
로또 일 등 확률보다 낮은
린정이야.
아카데미도
아니 이거 여
상인 부분이냐?
빨라서 뮤탈이 왔을 때 사업이랑 스팀이랑 둘 다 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아니 난 답답한 게 뭐냐면 서치를 왜 가?
그치?
가서 뭐가 달라져? 기본 개념이 없어 이 새끼는.
이 입구 막고 가만히 하면 됩니다, 지금.
그래, 입구 막고 가만히 그냥 단단하게 그냥 삼배럭 택하면 됩니다. 존나 답답해요 진짜로. 서치를 왜 하는 거야? 가서 변하는 게 없거든요.
레기통 너도 혹시 서치 갔니?
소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저는 안 갔죠.
그지?
그 약간 첫 판은 개무시해가지고 저 솔직히
현재 지금 뜨끔 키키키키 개 삼 연속 서치 갔는데
음,
일꾼 하나에 그냥 끝날 줄 알았어요.
키키찍찍 공칠삼공님 별풍선
잘났지. 어, 이번 달 K리그 십삼 승 삼 패인데?
어, 뭐야 barrack!
나만한, 카- 나, 나만한 카드가 없지.
와, 진짜 못한다 이 양반은.
아, 뭐하냐, 이거.
와, 이건 좀 섭섭하다. 이거 그 분명히 에스씨브이 위로 가면서 링 만났을 거거든요?
아니, barrack을 왜 드는 거야?
서치 방향이 위로 갔는데 링이 위에서 왔는데 못 봤다?
와.
프로게이머가 아니 이건 진짜.
아니, 이거 남덕선 저글링이거든요, 지금. 막말로 에스씨비 네 마리 사 대 사로 지금 잡을 만한 저글링인데, 쫄아서 도망다니고 있죠?
아, 이건 진짜. 그쵸, 막말로 일 대 일을 졌다 해도.
아, 아니, 이 새끼 하는 거 봐.
아,
마린 밖으로 나가 있다니까, 지금 피 오짜리 이거? 레기통 이거 봐봐. 이게 어떻게, 이게 어떻게 최호선이야. 이게 한두열이지.
기술을딘 기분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아, 이건 좀 심한데.
비스님 두 개 팬들 감사합니다. 아, 이건 좀 심했다 근데. 아유, 서플 서플 깨지겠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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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내가 진짜 내가, 아, 내가 안, 내가 안 나설라 그랬거든?
아유,
아니, 좀 답답하다. 아이고, 서플.
수치다 수치. 프로게이머.
아이고야. 아이고야, 깨졌네. 이거 깨졌죠? 음. 아유, 씨벌로.
답답하다 답답해.
나가 죽어라, 그냥. 뮤탈 찍혔어, 임마, 나가.
이 막말로 열한 시야 지금 안하고 일 대일로
현재야, 현재야.
큐, 밑줄 피, 님
해도 질 실력이야 지금 이 정도면.
어, 현재야, 현재야, 형이 보여줄게.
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수건 던져주나요?
현재야, 너네 팀 지금 김윤중 최호선이지?
예.
야, 그 팀은 퀸티어 네 명으로 하는 거네. 빡세네.
그치, 난 좀 빡세긴 하지 이번에.
어, 이거 상 퀸, 퀸티어 네 명의 변내기통이네.
아니 퀸티어를 상대하는 법을 몰라 이거는.
씨발. 음, 아유, 아유, 절절 매는 거 봐라, 절절 매는 거. 눈물 난다, 눈물 나.
자, 역캠들은 지금 제가 역캠은 상황을 안 봤는데 역캠들은 어차피 지금 뮤탈만 뽑고 있어요. 이게 지금 투배럭에서 vessel까지 찍어서 vessel이 나온다 이래지 절대로 잘 못 빼거든요.
아, 이게 내가 볼, 아, 그래. 아, 투배럭에서 지금 터렛 더 지으면서 팩토리 지었으면 이미 팩 완성이었어. 할 줄을 몰라.
그치, 지금 안 그래도 여기서 마린 뭐 몇 개 없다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.
그래. 아니, 할 줄 몰라.
어차피 터렛으로 맞기 때문에.
음. 아, 근데 너네 팀에 이 두 분이냐?
예.
아, 나쁘진 않네. 어, 퀸티어 네 명이어도.
난 진짜 왜 졌냐. 퀸티어 둘이 호흡 맞추라고 진 건데 이 형은 진짜 진심으로 지고 있네.
음. 아, 현재 일부러 줬다고, 너는?
전 진짜 기 살려주려고 저는 대충 해준 거죠 진짜.
아유, 빌어먹을 사이코 새끼. 아유.
형 팀원 기를 살려줘야죠. 첫 판부터 이기면 어떻게 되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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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미래 있는 거야 이거? 아.
Good game? 이런 게임하고 good game이 지금 말이 나와?
아. 제가 갑니다.
Good game?
방 좀 만, 방 좀 만들어주세요, 변내기통씨. 프로게 전 프로게이머의 수치 나이 개씨발 취호선아.
이거 이길 수가 없어. 이거 내가 진묵이 형 이긴다? 진짜 진묵이 형한테 만개 쏠게요 이거.
어디서 냄새 안 나요?
여보세요?
패배 냄새.
아니 이거
저 호선이요. 조언을 했잖아, 조언을.
아니 김 김명훈 김민철인데 양쪽? 아니 디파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뭐 ladder 천칠백한테 김민철? 형, 문제점을 내가 얘기해줄까?
어?
형 아까 vessel 떴을 때 뮤탈이 어땠어?
어.
다 죽었잖아. Vessel을 띄우라고.
어.
Vessel을. 마린 진출을 왜 하는 거야 대체? 그러니까 양쪽에서 두드려 맞지.
나 진짜 현제가 왜
Two barracks에서 테크를 타면서 vessel을 띄우고 진출했더라면.
아니 했잖아. 했는데 일꾼이 없어. 병력이 안 찍혀.
그러니까 two barracks에서 터렛을 많이 짓고 vessel을 가야 된다고요 형. 아직도 못 느꼈어?
근데 왜 커세 안 갔어 너?
형 졌으면 느껴야 된다니까. 난 이제 느꼈다니까 확실히. 형은 지금 지고도 아직 못 느낀 거잖아. 벽을 느낀 거잖아.
아니? 내가 볼 때
벽을 느끼면 안 된다니까 지금 상대한테.
나 변현제 왜 병력 낀 줄 알아? 원래 아니 사드론하고 구드론도 구분 못한다고? 프로게이머가? 긴장한 거 아니야 그거는? 현재야?
형 그건 너무 느려 보였어 진짜. 상대가 역캠이라서 일꾼이 느려 보이더라고.
어? 아니 그 정도로 긴장했다고? 아니 똑같이 똑같이 오드론 했는데 그걸 구분 못해?
형 상대가 느려 보였다니까.
와.
그래서 이 게임 솔직히 보나마나합니다. 호선이 형보다 더 추하게 져요. 제가 보기엔 뮤탈이 끝납니다.
아니 아니 진짜 이거 뮤타를 못 막아. 아니, 뮤, 뮤컨 너무 잘하는데? 둘 다? 말이 돼 이게?
아, 비웃고 있겠죠 지금? 십이 합 십이 합인데 벙커 받고 있습니다.
어? 아, 이 형 또 플레이스타일 나왔네. 약간 배제하면서 하네.
약간은 그래도 배제는 해줘야 돼. 약간은.
근데 왜 사드론까지 배제했어 넌?
형 그래도 사 드론 할 줄 몰랐지 난 진짜.
근데 이것도 먹힐 수 있어요?
오 그래도
진짜. 아니 둘 다 컨 개잘한다니까 양쪽에서 때린 거?
막말로 일 대일 교환만 해도 될 수도 있어요 진짜.
봐봐 이거 정신없죠 진묵이 형? 양쪽.
야,
아니 이게 안 돼.
아니 그렇게 조언을 했는데 starport를 가라고 starport를.
나가면 이거 이거 맘에 나가면
자 근데 다시 확실히 이거 방업 존나 빠르죠? 하이브도 갈 준비, 하이브 가고 있고 two chamber.
맘에 나가면 안 돼요. 방업 됐다.
이제 다시는 이제 울트라 뽑을 생각입니다.
아, 이거 열혈분이 갑자기 일꾼 한 개씩
무, 세크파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일꾼 한 개씩 빼고 하자고 해가지고.
진묵이 형.
Good game.
아, 일꾼 한 마리 추하지.
고래미
와, 이거 하지 말란 플레이 그대로 하고 있네 진짜. 선배 오베럭 한다길래 내가 진짜 말렸거든. 근데 그대로 선배 오베럭을 하고 있네.
와, 아니, 말이 안 되는 플레이를 하네. 그냥 맞고 vessel 띄워야지, 이거는.
아주레쿨님 별풍선 사백 개 감사합니다.
너무 아쉬운데, 플레이가, 근데? 진묵이 형?
아, 솔직히 패배 인정. 아, 나 근데 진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제. 아, 진짜로.
형 남자 아니야?
아니, 진묵이 형.
근데 아니 근데 일단 현제 하는 거 볼게. 아니 나 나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아, 현재는 사이즈 아예 없어요. 내가 보니까, 아니,
이긴다는데?
형, 저 아까 뭐라 한지 알아요? 병 느껴가지고 한 명만 비전 켜달라 했어요.
뭐라 했는데?
무슨 소리야.
그러니까 이 새끼 떼?
난 보여주고 올게.
떼?
진짜 난 느꼈거든.
그냥 떼고 와라 그냥 현제야. 변에게 너 커세어 모아야 된다. 이거 무탄에 학살당한다 아까처럼.
어,
아, 전 이길게요 이제.
어.
현재 커닥해, 커닥.
저 이제 안 봐줍니다 여러분.
커닥해야 돼, 이게.
그치, 커다.
어.
이제 진짜 제대로 할게요 저는.
변내기통 이거. 아,
아,
콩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무슨 생더블이야.
충성. 여우묵이어서 형 아까.
아, 형 괜찮아요.
아니 끝났잖아.
금방, 금, 금방 와.
선풀이잖아.
어. 구도로 그냥 끝났어요.
아, 이 새끼도 무슨 생더블을 하고 자빠졌어.
괜찮아.
이게 날로 먹으려고 하니까 안 되지. 이러니까 준우승했지.
아니, 진짜 얘 땡더블에서 그나마 한 삼 퍼센트 확률 올리는 건데, 그, 이러면 우리도 땡더블 하지.
아, 아니 날로 먹으려고 하니까 이러니까 준우승했지 이 새끼도. 우정 우정 마인드였어 봐.
아니, 우리도,
이겼어.
그래, 우- 우리도 이러면 땡더블 하지. 땡더블 하면 누가 못 이겨.
그래 우리가 아니 나 노서치 벙커 박는 거 봤지. 안전빵 해야지.
그러니까.
아, 아니 결승전에서도 구드론한테 지더니 이번엔 혜로로한테 구드론 맞아서 지네?
<laughs> 아, 못 막겠어.
아!
아, 아, 추하게 뭘, 릴, 리리?
아! 아, 이 새끼는 진짜.
아, 변현제 디코 들어오라 하세요, 여러분들.
아니 이거 너무 추, 너무 추하다 이거는.
디코 들어오라 해. 네, 디코 들어오라 하세요, 진짜.
지금 너는 헤로로시한테 일 대일로 진 거야 변현제. 알겠어? 너는 지금 헤로로시한테 일 대일로 진 거라고.
이건,
아니 이 새끼는 일 대일로 지고 있어.
현제야. 그래도 spire 깨가지고 지금 다행이지. spire 안 깼으면,
그러니까 아, 근데 이 정, 이 정도면 할만해 보이는데? 이길만 해 보이는데?
어, 이 상황이면 이겨야 돼, 진짜. 이 상황이면은.
인정.
그러니까 이 상황은 이겨줘야 돼, 진짜.
그치. 여기까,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만들기가 힘든 거야 상황을.
최상이다.
이건 진짜 이길만해. 그래도 늘긴 하네.
아, 근데 두 명은 좀, 좀 상위권 아니에요?
그니까.
아! 아, 막으러 와야지. help, help 치고, 헤로로 빨리.
와, 지는 거 아니야 진짜?
아, 근데 열두 시 드론이 털리면은 이건 큰데?
와? 버로워? <clears throat> 막았어, 막았어. 자, 변현제 경로가 오지긴 한다.
한 시? 한 시? 반응, 반응. 지금 정면은 못 뚫거든요? 이거 막아야지.
<clears throat> 아니 이거 정면, 자, 아 잠깐만, 정면 뚫기 올인인데?
안 돼, 안 돼. 이거 혼자, 이거 혼자를 어떻게 뚫어?
어, 일단, 일단 한시는 일단 완전 끝났고.
리버인데.
어 잠깐만, 리버! 셔틀! 셔틀 뭐해?
아, 뒤에 히드라 오면, 어?
어, 뒤에 히드라 오면 뚫려! 어? 아,
아, 또 헤로로한테 일 대일로 졌네, 변현제.
또 헤로로한테 일 대일로 졌네. 또.
아씨.
그냥 헤로로가 천적이네.
천적이네, 아.
그냥 헤로로한테 저거 쪽을 못 쓰네. 털면 뭐해 이 새끼야. 니 본진 날라가는데 임마. 우선아, 그 내가 먼저 하고 싶은데.
아이고, 딱이.
호선아, 호선아, 너, 너가 먼저 해.
네, 아형, 아형 먼저 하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너 먼저 해. 내가 봐줄게.
근데 공격 한 번도 못 가보고 졌네. 본진 못 밟아봤잖아, 상대.
그쵸? 이건 뭐 시안이 있나? 센터? 와, 지도 보면 진짜 역캠 거 꺼보세요 형. 본 게 없어요. 본 게 지도에.
무, 세크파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다시랑 한 스캔만 딱 한 방씩 뿌렸고
누가 더 본진 못 봤네.
creep조차 못 밟아봤어요 유닛이.
진묵이 형 디파 왔습니다. 진묵이 형 빨리 나가고 디코 들어오라 하세요, 여러분들. 아니, 공격 한 번 못. <laughs>
아...
아니, 저
아, 난 근데 진짜 내일 손 정상이면 난 이겨요.
<clears throat> 아, 나도 진짜로. 나 오늘 머리, 형 머리하고 왔거든. 현제 알지? 머리하고 오면 그 냄새 때문에 어지러운 거.
형도 머리 했어?
어, 너, 너 알지? 파마하면 파마약 때문에 어지러운 거.
아, 그 느낌 알지. 나 진짜 대회 다음날 안 되는 느낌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잖아.
와, 이 씨발 알아주는구나. 야, 이 새끼가 알아주네. 야, 파마약 때문에 존나 어지러웠어.
그럴 때 있지. 나 진짜 대회 다음날 안 되거든요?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.
그래.
이 게임 안 되는 날들이 있거든요?
아니, 여러분들 파마, 파마한 거 보이시죠?
여러분들 게임 잘하시는 분들도 그 컨디션이 있어요.
그래, 곱슬곱슬한 거 보이잖아.
아더스페쓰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나는 이거 자료를 갖고 오잖아, 나는. 아, 존나 짜증나.
그림 잘 그리고 찢어버렸네.
내가 오늘 이거 할 줄 알았으면 머리 안 했, 내일 했지.
그치.
현재 알아주는구나.
나 안 그래도 프로리그 지금 섭외 거절했는데 내일 전 무조건 이깁니다.
음. 그래, 나도 형도 방송하려고 그랬어, 원래, 현재야. 피곤해가지고 오늘 낮부터 돌아다녀가지고. 그럼 좀 내가 힘 좀 많이 빼놨다, 호선아.
인정. 나도 형한테 해법을 난 제시했어.
이렇게 하시라고요, 다들.
셔틀 플레이로 굉장히 못 막는 걸 내가 보여줬잖아.
음, 체력으로 이겼다, 체력으로.
해야지. 근데 뭔가 패배한 것 같네. 아, 십이 대 일이 나오네. 패배뿐이 남지 않은 상, 승리였다.